뒤쪽에 버스 좀 보이니까 뒤쪽인가? 여기 입구로 가볼까? 여기 맞는 것 같아. 여기 버스 회사들이 많네. 근데 라오스 팍세? 네, 알려주신다.
팍세.
아, 팍세, thank you.
Today?
Today.
9:30.
9:30 clock?
Yeah.
아, 오케이. 9시 30분 맞다.
Thank you.
Thank you.
Platform number 2.
아, Number 2?
Number 2. Yeah.
오케이. 플랫폼을 안 적어놨는데 number 2래. 터미널이 제법 커. 확실히 도시라 그런 것 같아. 여기다. 타이 라오 버스. 아, 여기 써있네. 우본에서 팍세. 자, 넘버 번호 사진 한번 찍자. 이따 내렸다 타야 될 거야. 팍세? Thank you. 까꿍. <laughs> 이 까꿍. <laughs> 저 아이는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? 멀미할 텐데? 우리 출발하는데? <laughs> 아이고 좋아. 가자. 근데 우리 저기 출국, 너 출국 카드 있지? Departure. 라오스 departure? 라오스 가자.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지하에서 나오면 제 라오스인가? 들어갈 땐 태국이었고? 아, 신기하다. 아, 나 근데 immigration 카드가 없는데? 저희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알려줄까? 저 의료진. 저쪽이 아니었어. 일단 여기가 라오스긴 라오스인데 입국 도장을 못 받았는데 우리가? 면세점이랑 있는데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여기서 하는 것 같아. 아, 여기 줄 서 있네. Immigration 카드 어디서 받지? 아니, 버스에서 앉아서 여기서 써야 돼.
출국세 17만 깁 받았어. 이게 근데 바트로 하면 막 100바트 정도 받는데 엄청 많이 받는단 말이야. 그래서 환전소 있으니까 환전소에서 환전한 다음에 난 입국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지금 12시야? 와, 우리 한참 걸렸는데도 어쨌든 입국 다 마쳤다. 아, 속 시원하다. 면세점인데 우리밖에 없어서 못 들어가겠는데? 뭐 사는지 알 것 같은데? 음료수나 사 먹을까?
기대할 것 같아.
음료수 하나씩 사 먹자. 하나에 6,000깁인데 6,000깁이면 800원 정도? 싸진 않은 거지. 우리나라에서도 2만원 걸 렉시비 800원 정도 하니까.
딱 레시피 맛있네.
비싸네. 팍세다.
ทีนะโทษโทษไป
자, 뚝뚝이 먼저 잡자. 뚝뚝. 인터치 리버사이드 호텔. How much? 30?
오케이.
오케이. Thank you.
아니 뭐 했냐?